관세음보살. 자신을 거듭나게 하라. 본받을 성품이야 바꿀 필요가 있겠는가? 그러나 잘못된 성품은 바뀌어야 한다. 유난히도 신경이 예민하다. 거슬리는 그 어떠한 말이라도 그냥 넘어가지 않는다. 상대와 마음에 들지 않으면 말도 붙이지 않을 뿐더러 상대도 하지 않는다. 기분 나쁜 것이 있으면 마음에 오래도록 담아두고 있다. 성격상 남하고 어울림을 잘하지 못한다. 무뚝뚝한 성격, 까칠한 성격, 쓸데없는 말이 많은 성격, 단 한마디라도 지려고 하지 않는 성격, 사람들 중에 잘못된 여러 종류의 성격을 가진 사람들이 있다. 잘못된 성품은 초년, 장년, 중년, 말년에 세월 속에서 자신을 변화시켜야 하는 것이 자신을 위해서도 가족을 위해서도 바깥의 인연들과의 어울림을 위해서라도 반드시 바뀌어야 하는 것이다. 어찌 자신과 딱 맞고 좋아하는 사람들만 어울리려고 하는가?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으면서 둥글뭉실하게 살아가는 것이 자신의 정신 건강, 육체적 건강을 위해서라도 좋은 것이다. 불교는 불, 법, 승을 말한다. 부처님께 귀의하는 것이다. 부처님 가르침에 귀의하는 것이다. 부처님 가르침을 전하는 승가에 귀의하는 것이다. 줄여서 삼보라 한다. 그래서 부처와 중생은 차별됨이 없고 하나다 라고 하는 것이다. 승이라는 뜻은 대중 또는 화합단체를 말한다. 세속을 떠나 출가를 하여 사찰에서 살면서 부처님 진리의 법을 닦고 실천하며 진리의 가르침을 세상에 전하고 사회에서 소외된 불쌍한 중생들을 구제하는 것이다. 절 집안에 인연 맺은 불자들도 승과 같은 수행으로 나아가야 한다. 그래서 불, 법, 승, 삼보에 귀의하라는 것이다. 귀의했으면 실천하라는 것이다. 가족까지 삼보에 귀의할 수 있도록 전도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다. 그렇지 못한 불자들이 많다. 그것은 불과 법을 모르기 때문이다. 그래서 공부하자는 것이다. 스님이 가장 마음이 뿌듯해질 때가 있다. 부부가 함께하거나 자녀들이 와서 공부를 할 때다. 얼마나 기분이 좋은 줄 모른다. 그렇게 공부한 가족들은 무엇이 달라도 다르다. 이것이 화합승이다. 화합은 어울림이다. 어울림을 잘하는 사람은 성격이 모나지 않는 법이다. 우리 불자들 중에 소심했던 성격이 처음에는 서먹서먹했었는데 공부를 하고 기도하며 나눔과 봉사하며 어울림을 하다 보니 지금은 농담도 하면서 얼마나 밝게 사는지 모른다. 사람은 자신의 잘못된 성품을 바꾸어야만 긍정적인 삶으로 바뀌는 것이다. 반야심경을 설하면서 비유를 든 이야기를 옮겨본다. 청년 뱀이 어른 뱀에게 물었다. 오래 살았으니 인생의 의의가 무엇인지 알겠네요? 응, 그래. 어려서는 발랄하고 젊어서는 자아를 발견하고 앞을 향해 나아가기 위해 힘써 노력하고 늙어서는 편안함이 함께하는 것이다.
어린이는 어린이답게, 청년은 청년답게, 인생이 무르익은 중년은 중년답게, 노인은 노인답게 지내라는 얘기네요. 맞는 말이니라. 인생이 한결같다면 너무 불쌍하지 않겠는가? 허물을 벗을 줄 모르는 뱀은 바로 죽게 되는 것과 같은 것이니라. 변하지 않는 것은 죽음이나 다름없다는 것이다. 삶이라는 것은 원래부터 변화를 거듭하는 것이다. 잘못된 나를 바꾸십시오. 자등명, 법등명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오로지 자신에게 의지하고 오로지 부처님 진리의 가르침에 의지해서 자신을 바꾸자는 것이다. 나무관세음보살. 두 손 모읍니다.